정재훈 코치 나올 때마다 아 공이 뜨겁지라잉. 수고하시고요. 최원준 크다 크다 크다. 생각보다 멀리, 생각보다 멀리. 아, 조수행 못 친다며. 홈승부 되냐? 최원준의 어깨, 김기현의 느린발, 최현준의 어깨, 김기현의 느린발. 그렇지! 최현준의 어깨와 김기현의 느린발이 만든 콜라보레이션 기가 막힙니다. 폼이 너무 안 좋은 게 항상 정재훈 코치 나올 때마다 이러고 나오다가 약간 느리다 싶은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시거든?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네. 아, 나 딱 그 말이 생각이 안 났네. 마인크래프트 걷기를 하셔 처음에. 어이 어이 아. 최원준 크다 크다 크다. 생각보다 멀리, 생각보다 멀리. 최원준 미쳤냐? 기아 최원준, 기아 최원준. 와아아아. 컨택 김선빈. 아 나이스. 공 더듬어. 공이 뜨겁냐? 방금 무조건 홈에서 잡히는 건데 아 공이 뜨겁지라잉. 수고하시고요.
맞아. 아까
어 삼 대 일이라 했죠. 자 김호령, 설마 김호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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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호령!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잘해? 이게 바로 호령존 믿고 있었습니다. 어어어 김호령, 어어어 김호령.
기아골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렇지. 대투수 양현종은 오월 십칠일 오늘 경기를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승리 투수 요건을 달성합니다.
자.
양 타구 유격수가 잘 잡았어요. 바운드 애매했는데 잘 잡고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기아타이거즈 오늘 경기 승리까지 아웃카운트는 딸랑 세 개를 남겨둡니다. 세 발자국. 최강기아 열광하라 타이거즈. 롯데 역전.
근데 또 정해영이 나올나? 진짜 요새 너무 굴리는 것 같은데 이러다 갑자기 저는 부상당할까봐 걱정이거든요. 작년에도 어깨 부, 지금 부상 통증이 있어서 잠깐 빠졌던 공백기를 뒀던 정, 정해영인데 지금 이렇게 정해영을 잘 자주 쓰는 것도 사실 불안하기도 하고, 사실 근데 또 지금 정해영 말고는 올릴 사람도 없고 관리가 좀 필요한 정해영이라 나올 수 있는 건 정해영 뿐입니다. 네, 누가 나와? 솔직히 뭐 케이케이케이 김건국이 나옵니까? 이미 조상우, 전상현, 이준영 다 쓴 마당에서 김건국, 윤중현이 나올 순 없잖아요. 김규성이 잡아서
일 루, 일 루에서 아 잡아냅니다.
좋아!
오늘 경기 두 번째 아웃카운트 이제 단 하나를 남겨놓습니다. 그렇지. 헛스윙 삼진아웃 더블헤더 일 차전 그리고 이 차전을 전부 가져오는 기아타이거즈 반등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. 꽃길만 걷자.
어, 기아.
기아 타이거즈 열정 하나 최강기. 아우 햄스트링, 아우 햄스트링, 어 햄스트링 나성범 될 뻔했습니다.